안녕하세요. 비엔동물의료센터에서 내과 진료를 보고 있는 수의사 여승학입니다. 오늘은 신장질환을 앓고 있는 아이들을 케어하고 계시는 보호자님께 전하고 싶은 얘기를 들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신장은 굉장히 많은 기능을 몸에서 담당하고 있는 장기인 만큼 문제가 있을 때 증상과 원인 또한 굉장히 다양하게 됩니다. 고혈압이 생긴다거나 신수치가 상승하여 아이가 무기력해진다거나 소화 기능이 떨어지거나 단백뇨가 나온다거나 빈혈이 진행된다거나 혹은 어, 탈수가 유발되면서 췌장염과 같은 병이 따라온다거나 혈중에 인수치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증가하면서 아이들 소화불량을 일으킨다거나 등등의 너무 많은 증상이 있게 돼요. 그리고 신장이란 장기는 기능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떨어져서야 그때서야 증상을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보호자님께서는 어느 정도 질병이 진행된 후에야 어, 문제를 인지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도 이제 보편화된 검사이기도 한데요. 에스디엠에이라는 검사 등을 통해서 이보다는 이제 조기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주기적인 건강검진 또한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신장질환을 앓고 있는 아이들을 케어하는 보호자님께서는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있으세요. 식욕이 떨어졌어요. 혹은 약을 갈수록 안 먹으려고 해요. 와 같은 말씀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심장병 아이들을 케어하실 때는 항상 폐수종과 같은 응급 상황이 발생할까봐 마음을 졸이시게 되고, 신장질환의 경우에는 식욕이 떨어지고 밥도 잘 안 먹고 혹은 약이 너무 많아서 와 같이 생활관리를 해주시는 거에서 너무나 어려움이 크시게 됩니다. 신장이 안 좋은 친구들이 먹는 처방식은 영양소 구성상 아무래도 맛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서 평소보다도 더 밥을 잘 안 먹게 되기도 해요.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장 질환의 증상은 너무나 다양한 만큼 먹어야 하는 약의 종류나 횟수 또한 아이들마다 너무나 다양하고 복잡하기 마련인데요. 체크해줘야 하는 요소도 아이들마다 차이가 크기 때문에 보호자님께서는 어쩔 수 없이 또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아이를 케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신장질환의 아이들은 보호자님의 삶의 질을 희생함으로써 아이들의 삶의 질을 확보하게 되는데요. 만성 신장질환은 장기적인 관리의 질병인 만큼 단기간 할 수 있는 의욕보다는 장기적으로 보호자님께서 서포트해 주실 수 있는 선을 명확히 하고, 그리고 수의사와 함께 그거에 대해서 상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 우리 아이가 만성 신장질환이 있음을 알고 나서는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제나 보조제, 그리고 약 등을 의욕적으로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 아이가 하루에 먹어야 하는 약과 영양제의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쌓여가기도 하고, 이에 맞춰서 스케줄을 짜서 먹이시는 보호자님도 힘들고 이걸 다 먹어야 하는 아이도 너무 힘들게 되거든요. 즉, 장기적으로 보호자님의 노력이 가능하신 선과 아이가 너무 힘들지 않을 선에서 잘 조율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 스케줄 관련해서는 수의사 선생님과 반드시 상의해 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수의사를 시작하면서 신장에 대한 공부에 푹 빠져 있었던 시간이 있었는데요. 그때 알게 된 글귀 하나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무리를 하고자 해요. 수의사는 아이를 치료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보호자님께서 지치지 않도록 독려하는 것이다 라는 문구였는데요. 타 질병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만성 신장 질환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호자님의 삶의 질을 희생함으로써 아이들의 삶의 질을 획득한다라는 부분에서 이 문구는 제일 맞는 얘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하루하루 노력해 주시고 계시는 보호자님께 누구보다 잘하고 계신다는 응원과 따뜻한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